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 영상에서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습니다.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방법과 모든 혜택을 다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십 퍼센트 payback 혜택까지 제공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까지 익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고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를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Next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을 맞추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을 해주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Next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입력해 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Referral 아이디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수수료 십 퍼센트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이 완료되셨고요. Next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주시면 user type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까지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주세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Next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Skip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을 위해 국가 선택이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 선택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호수까지는 안 적어주셔도 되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ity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 저는 세 가지 인증수단 중에 신분증인 아이디 카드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한 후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신분증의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클릭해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겠고요. Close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 마쳤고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user 써있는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Security를 클릭해 주시고요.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라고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신 다음에 오티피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Nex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바이낸스로 자금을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바이낸스 홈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티알엑스로 설정을 해주시고 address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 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출금 신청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송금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셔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가 나와 있는 메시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돌아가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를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주시고 유에스디 퓨처 눌러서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퓨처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를 활용해 주실 수가 있는 거래 방법인데 우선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에 나와 있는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선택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는 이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도 추가를 해보도록 할 텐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린저 밴드, 엠에이, 볼륨, 알에스아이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이때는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활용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마진 모드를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방법을 의미를 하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그럼 이제 거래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 limit과 마켓 중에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거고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할 것 같으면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고 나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이고요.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져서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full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각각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을 눌러주시면 손절가와 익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고 계셔야 하는데 limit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바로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을 눌러서 넘어와 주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트레이더들 중에 아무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하단으로 내려서 포지션 히스토리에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일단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모카피 눌러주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만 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률 확인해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게 되면 조금 더 안정적인 트레이딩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쉽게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 드렸고요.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